안녕하세요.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강우라고 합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얘기해 볼 거는요, 예비고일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것 중 하나가 고등학교 때 얼마만큼의 선행을 되어 있어야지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된 점수를 받을 수가 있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 오늘 답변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많이들 일 학년 때는 분명히 미적분까지 나가야 된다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수원까지 나가야 된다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많은 의견들이 나누어지는데요. 저의 의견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어떤 부분을 선행을 많이 나갔냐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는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등을 배우고요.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구체적으로 삼 차와 사 차 같이 고차 방정식으로 확장시키는 게 중요한 부분 중 하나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어떤 조건이 나올 건지 이 부분에서 정확히 탐구를 하고 우리 아이들이 정확히 정리를 하는 부분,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많이들 선행이라는 단어를 많이 쓸 건데요. 선행과 진도 빼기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선행이란 단어는 앞에 있던 부분의 개념을 정확히 인지를 하고 그 부분을 문제에 적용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. 저희 아이는 지금 수원까지 나갔다, 수투까지 나갔다, 이런 식으로 많이들 문의를 주시거든요. 사실 저희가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그 학생이 얼마만큼의 진도를 나갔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그 앞서 있던, 거기에 있던 중요한 개념들을 본인들이 얼만큼 많이 알고 있는지, 그리고 그 개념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, 그 부분이 핵심 포인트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예비 고일 학부모님들한테 제가 안내드리고 싶은 거는, 그리고 내신 성적이라는 것 자체를 얼마만큼 잘 딸 수 있을지 그 부분에서 깊이 고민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